사용해야 되는 이유도 내가 덤달아 얘기해 주는 거야.
네.
왜? 간지나니까 맥북을 써줘야 돼. 거기에다가 비번 뭐야? 어, 비번을 까먹었어. 세 번째 만지는. 어, 인재야, 다시 켜봐야 돼. 이게 비번을 까먹어가지고 켜지지가 않네, 맥북이.
네.
어, 켜졌다. 내 박문각, 어이씨, 박문각을. <laughs> 아니, 어, 경쟁업체가 떠버렸어. 미안. 이거 내가 한 게 아니야? 저, 절대 에듀 아닙니다. 박문각입니다, 저. 아, 잠깐, 이거 뭐야? 개판이야. 다 떨어졌어. 아, 뭐야, 이거. 아, 부동산 중개업은 에듀윌이 아니야. 전 박문각입니다. <laughs> 박문각인데 에듀윌이 떠버. 어, 나 검색한 적이 없는데 누구지? 빌려준 적이 없는데. 아무튼 저는 이 뭐야 박문각에서 어, 일 년 무제한 합격할 때까지 어, 인강 공짜로 들을 수 있는 거를 신청해가지고 제가 올해 이천이십사 년 삼십오 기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도록 어, 파이팅 하겠습니다. 끝! 어, 진짜 에듀윌 누가 켰냐? 형 몰래 너가 켰어? 아니지?
네.
어. <laughs>